프레이 투게더 말씀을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어, 또 함께 축복할까요? 당신은, 집사님은, 사모님은 아름답고 능력 있고 사랑스럽습니다. 아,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님들도 카메라를 향해서 할까요? 성도님은 아름답고 능력 있고 <laughs> 사랑스럽습니다. 네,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어, 야곱은 이제 라반과 약속한 십사 년이 흘렀습니다. 어떻게 창세기 이야기가 좀 <laughs> 재미있으신가요? 네. 어, 이제 삼분의 이 정도 왔는데요. 어, 우리가 야곱이 되어보고 또 라헬도 되어보고 레아도 되어보고 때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또 하나님도 되어보고 어, 이렇게 또 말씀 속으로 여러분 들어가면 음, 또 말씀을 통해서 또 얻는 또 지혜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시라고 믿습니다. 어, 십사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는 동안 예, 레아하고 라헬이라는 두 아내를 얻게 되죠. 그리고 그녀들의 여종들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또 많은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어, 라헬을 통해서 요셉을 이제 낳은 후에 야곱이 생각을 합니다. 이제 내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어, 그래서 라반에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부모님과 집을 떠난 지 꽤 오래됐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며칠만, 아, 아, 리브가가 엄마가 며칠만 갔다 오면 형 에서가 아, 분이 풀릴 거야. 이제 그렇게 시작해서 떠난 길이었는데 십사 년이나 걸렸습니다. 어, 라반과 함께 있었던 십사 년 동안 야곱은 최선을 다해서 일했고요. 그 덕분에 라반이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라반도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야곱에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나에게 큰 복을 주셨다. 이걸 깨달은 거예요. 어, 그렇게 말하면서도 뻔뻔하게 야곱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나를 떠나지 마. 나와 함께 있자. 어, 속내가 다 보이죠? 예. 그래도 참 라반이 말을 잘해요. 네. 그러니까 라반은 야곱을 보내고 싶지 않은 겁니다. 왜요? 자기에게 복덩이거든요. 계속 옆에 두면 자신이 더 부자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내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야곱이 좋아서라기보다는 야곱을 통해서 큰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이 라반의 욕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도 똑똑한 사람이잖아요. 지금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라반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진, 지금까지 한 번도 그렇게 부르지 않은 외삼촌이라고 하는 칭호를 계속 씁니다. 그죠? <laughs> 계속 외삼촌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어떤 그런 것을 자극을 시키는 것 같아요. 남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 야곱과 야곱을 통해서 계속 더 큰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이 라반은 어떤 사람이냐면, 그러니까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으면, 아, 어, 야곱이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좀 있을 법도 한데 그렇게 관심을 좀 가지면 좋았을 텐데, 라반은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야곱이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없고 그냥 자신이 부자 되는 거에 대한 그거 지극히 세상적인 거에만 지금 관심을 계속 어, 보여주고 있는 인물인 거지요. 어, 라, 야곱은 라반에게 크게 한번 속아서 지금 칠 년 동안 더 일을 했기 때문에 음, 뭐 자신을 사랑스럽게 여겨달라 뭐 그렇게 말하는 라반에 대해서, 외삼촌에 대해서 절대 그럴 리 없을 것 같고 그런 마음도 없을 것 같고, 또 라반을 야곱이 신뢰했을까요? 신뢰 전혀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함께 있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단호하게 자신의 고향으로 가겠다고 말하면서 자신의 품삯을 좀 달라고 얘기하죠. 그러면서 야곱이 라반에게 이상한 제안을 합니다. 무슨 제안이냐면, 양 중에서 점이 있는 거나 아롱진 것이나 검은 것이나 또 염소 중에서 점이 있는 것이나 아롱진 것을 자신이 품삯으로 가져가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야곱이 말한 그런 양과 염소는 숫자가 많아요, 적어요? 별로 없어요. 적습니다. 그러니까 라반도 생각해 보니까 어, 그런 게 별로 없네. 몇 마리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야곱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라반에게 야곱이 남도 아니잖아요. 지금 계속 야곱이 외삼촌이라고 부르면서 얘기를 하니까 조카이고 또 사위이기도 하고, 근데 지금까지 자신을 부자로 야곱이 만들어줬고 이제 야곱을 조금 품삯을 줘서 보내려고 이왕 마음을 먹었으면, 그리고 자기 두 딸의 남편이니까 또 자기의 손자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야곱이 좀 가서 잘 살 수 있도록 좀 오히려 더 많이 챙겨줘서 보내주면 좋을 텐데, 그런 인간적인 따뜻한 면이 라반에게는 하나도 없어요. 그죠? 보이지 않습니다.
야곱이 한 마리라도 더 가져가게 될까 봐 굉장히 아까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죠? 어, 그런 야곱이 가져가고 싶어하는 그런 양들을 오히려 떼어내가지고 자신의 아들들을 시켜가지고 사흘길을 떨어뜨려놔요. 아예 만나지 못하게. 이런 사람입니다. 그죠? 참 얄밉고 세상 욕심 가득하고 이기적인 그런 사람의 모습을 라반이 보여줍니다. 여러분, 근데 또 야곱이 어떤 사람이냐면, 야곱도 뭐 보통 사람 아니잖아요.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는 그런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라반이 야곱을 속이기 위해서 처음 칠 년을 준비했다면, 어, 야곱도 라반을 속이기 위해서 뭔가를 그 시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준비를 했을 거란 얘기죠. 그래서 야곱, 오늘 이야기에 조금 특별한 부분이 나오는데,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껍질을 벗긴 가지들을 양들이 올 때 그것을 향해서 세워놓으면 신기하게도 양들이 야곱이 원하는 점이 있고 얼룩얼룩한 새끼들을 낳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게 말이 되나요? <laughs> 가지를 그냥 세워놓는다고 양들이 그런 새끼를 낳는 게 아니지. 이건 뭐 기적 같은 일이죠. 그러니까 이 사건은, 그러니까 물론 교배를 그렇게 어쨌든 했기 때문에 그런 양들이 이제 태어난 건데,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야곱을 도우신 거죠. 이건. 네. 그러니까 다음 장의 삼십일 장에 보면 어, 야곱이 고백을 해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 일을 통해서 도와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삼십일 장에 하는 것을 예, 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라반에게 당하고 속으면서도 열심히 어, 야곱이 성실하게 어, 일했는데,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선물이지 않을까 싶고요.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베델에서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어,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을 어, 우리가 또 작은 사건이지만 보게 됩니다. 어, 여러분 주위에는 이 라반 같은 사람이 없나요? 네. 예, 세상에는 라반 같은 사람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 만나면 고생해요. 그죠? 나는 성실히 일하고 어, 열심히 하는데도 이거를 제대로 품삯을 주지 않는 그런 라반 같은 사람들, 자기 욕심만 챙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뉴스에서 보았는데 우리나라에 일을 하러 온 그 외국인 노동자들이 있는데 많이 있죠. 그런 사람들에게 일을 시켜놓고 월급도 제대로 안 주는 거예요. 월급도 제대로 안 주고 어, 숙소도 겨울인데, 한겨울인데 보일러도 뭐 나 없는 비닐하우스에 화장실도 굉장히 열악한, 제대로 없는 그런 곳에서 생활하게 하는, 결국은 죽었거든요. 외국인 노동자가 동사. 네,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런 어, 악한 일을 행하는 라반 같은 사람을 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거고요. 네, 힘들게 일하면서도 품삯을 받지 못한 사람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돌아보시고 갚아주시기를 어, 기도해 봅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야곱의 수고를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야곱이 이제 많은 품삯을 얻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아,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데 아무리 똑똑하고 꾀가 많은 라반이 이 일을 알 수 있을까요? 알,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알 수 없죠. 오히려 한 마리라도 안 주려고 막 사 일 길이나 떨어쳐 놓은 그런 야반, 라반인데, 오, 와서 보고는 이게 도대체 어떤, <laughs> 어떻게 된 일이지 아마 깜짝 놀랐겠죠. 그러니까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알 수 없고 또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일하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네. 물론 선한 사람을 위해. 그러니까 라반이 아무리 꾀를 내어서 막아도 이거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막을 수가 없는 하나님의 일인 거죠. 그리고 이, 이 일을 통해서 야곱 또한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야곱이 십사 년 동안 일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훈련도 같이 받은 것 같아요. 네. 만약 야곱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신뢰하지 않았다면 이런 제안을 라반에게 처음부터 하지 않았을 거란 얘기죠. 그냥 정말 처음부터 봤을 때 튼튼하고 건강한 그런 양과 염소들을 자기에게 달라고 막 떼를 부리거나 그랬을 거예요. 라반이 그럼 쉽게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겠죠. 근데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약속하신 것도 있고 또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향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런 제안을 하고 또 수고하신, 수고한 대로 그 수고를 하신 하나님께서 또 자신에게 주실 것을 알고 어, 그렇게 제안을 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을 가지고 야곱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또 이렇게 일을 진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안에 적용해 볼 수 있는 일은 어, 세상에 라반 같은 사람도 많고 또 우리 주위에 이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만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인생의 수고를 아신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그런 고백 하나가 어, 하나님께서 아신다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돌아보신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그런 고백입니다. 아무도 몰라도 돼요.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면 되는 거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수고를 하나님께서 아시고 헌신을 아시고 섬김을 아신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들의 인생의 짐을 주님께서 아신다는 거죠. 그래서 위로해 주시고 토닥토닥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격려해 주시고 아무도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런 방식으로 또 우리들에게 또 돌봐주시고 갚아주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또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수고와 마음을 위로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 믿음을 가지고 성실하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또 잘 감당하며 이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라반이 십사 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 동안 야곱이 라반을 위해서 일을 했는데 그 가정 가운데 힘든 일도 많았겠지요. 하나님께서 그런 야곱을 돌아보시고 또 그 수고를 아시고 또 야곱에게 또 품삯을 잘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라반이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방법으로 그렇게 하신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세상에는 라반 같은 사람도 있고 또 우리 주변에도 있을 수 있는데 하나님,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수고, 또 우리들의 헌신, 섬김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또 우리들의 마음 위로하시고 하나님 격려해 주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은 그 믿음을 가지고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삶의 자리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한 마음으로 또 사랑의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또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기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모든 것 또 통회하며 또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는 귀한 위로함으로 또 힐링받고 치유받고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계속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더 새로워지게 해주시고 성숙하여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을 겉사람으로 살아가지 않고 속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종원 장로님을 비롯하여 몸이 연약한 성도들 오늘도 강건하게 되어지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에 또 이엠들이 함께 모여서 뜨겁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 만나 주시옵시고 그들의 심령이 하나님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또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분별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